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47일째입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성전에서 드려질 예배를 위해 여러 가지를 계획하는데요. 오늘 본문 역대상 25장에서 27장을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25장은 찬송을 맡은 자들을 소개합니다. 다윗이 성전 예배 문화를 만들고자 한 이유는 하나님이 왕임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직분을 주고 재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성전에서 노래하며 섬기게 했죠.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을 배운 전문가들이며 영성을 겸비한 자들이었습니다. 26장은 성전 문지기와 복관을 맡은 자손들의 명단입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이 나오는데요. 오벳 에돔 자손이 눈에 띕니다. 오벳에돔은 블레셋 사람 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기를 3개월 동안 자신들의 집에서 돌보고 섬겼기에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오벳 에돔의 아들 8명뿐만 아니라 그의 가문에 속한 62명이 성전 문지기로 귀하게 쓰임 받게 된 것입니다. 성전 문지기가 된 것이 도대체 왜 하나님의 복을 받은 거냐고 반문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성전 문지기라는 직분을 잘 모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성전 문지기로 섬겼던 고라 자손들, 오벳 에돔의 자손들이 성전 문지기로 섬기면서 드린 찬양 시편 84편을 읽어보면 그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27장은 군대 반영또각 지파를 관할하는 자들 왕의 재산을 맡은 관원들을 소개하는데요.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이 열두 반열로 나뉘어지고 각 반열이 2만 4천명으로 1년에 한 번씩 섬기게 했으나 갓과 아셀 지파는 제외되었습니다. 끝으로 다윗을 섬기는 사람들인 다윗의 모사, 아이도벨, 여야다와 아비아달, 그리고 왕의 친구 후세와 군 지휘관, 요합을 소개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역대상 25장에서부터 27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다윗 왕국의 정부는 어떻게 조직되었는지 확인해 보면 어떨까요? 제 25장. 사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꿀과 요셉과 느다니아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비아와 마띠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아와마따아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니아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오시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288명이라 이무리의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슬이니 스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단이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마단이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나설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삽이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마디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는 열의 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섯는 하난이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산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제 이십육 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미아라 무셀레미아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카랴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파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네이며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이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게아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 하는 자이니 오벳 에돔에게 선한 자가 62명이며 또 무셀레메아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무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시므리는 본래 마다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카리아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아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카리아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벳 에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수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겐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며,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아는 하나님의 전 곶간과 성물 곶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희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모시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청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다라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니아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비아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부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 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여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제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하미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화사람 도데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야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이 분야야는 30명 중에 용사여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아들 안미사바시 넷체 그의 아들 암미사바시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삼후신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잇게스의 아들 이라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후사 사람 시프게인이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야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두째 달 열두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가의 아들 스파디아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우엘의 아들 하사비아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디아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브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루아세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카리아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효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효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곳간을 맡았고 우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곳간을 맡았고. 글로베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곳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나는 형야의 감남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여와스는 기름 곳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아들 사스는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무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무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세는 왕의 버시 되었고. 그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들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제 142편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 내가 소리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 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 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도로하며 내 우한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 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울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기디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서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루리이다